안녕하세요, BAT ROAD입니다. 오늘 리뷰할 배트는 야구월드 탈입니다. 탈은 작년 파이어리츠 K에 이은 야구월드의 순수 알로이 배트로 고반발 에이치알피 이십이라는 합금으로 제작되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배럴에 탈이라는 글자가 크게 적혀있고 진짜로 탈이 그려져 있습니다. 케이비엔 일 점 일 승인을 받은 배트이고 중고가는 십사만 원 정도입니다. 디자인만 봤을 때는 이 디자인을 좋다고 살 사람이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최근 두어 달 동안 야용사에 탈배트 삽니다 라는 글이 심심치 않게 보이고 중고 매물도 빨리 팔려서 의외였습니다. 밸런스는 일반적으로 미들이라고 부를 수 있는 애국, 다이하드, 아포칼립스, 공육다이 리오더와 비슷한 정도였습니다. 손맛은 전체적으로 딱딱한 편이고 손맛 괜찮네 싶은 부분이 있긴 한데 그 스팟이 상당히 좁았습니다. 정타 스팟이 파란색 탈 그림 부분에 있다는 느낌이라서 헤드 끝부분에 원심력을 잘 이용하는 중수 이상의 실력을 가진 분이 쓰시면 좋은 타구가 나올 것 같습니다. 밸런스, 타구음, 손맛, 좁은 스팟, 손울림, 캡과 배럴의 단차, 노브 모양 등 전반적으로 애국과 비슷한 배트였습니다. 금액과 디자인이 다르긴 하지만 애국을 잘 쓰시는 분은 이 배트도 잘 맞으실 것 같습니다. 이 배트가 너무 예쁘다는 분이 계셔서 정말 의외였습니다. 스팟이 헤드 쪽에 몰려 있어서 스팟에 제대로 걸리면 타구질이나 비거리는 상당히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배트를 개인 배트로 구매할 마음이 없고 주력으로 쓴다면 장타나 홈런을 치면 탈춤 세레머니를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